블루스택.
아니.
융액한데.
그거 좀 언더테일 하더만.
스포해라. 사실은 플라이가 글쎄
내가 <laughs>
글쎄였답니다.
글쎄였답니다. 아, 왔어? 아, 너도 그냥 PC방에서 있지? 어?
치킨 시켜 먹을 거야.
나 5,000원밖에 못 줘. 아, 6,000원밖에 못 줘. 남돈 이거밖에 없어. PC방 같이 있지? 너 혼자만 치킨 시켜 먹게? 너 혼자 치킨 시켜 먹게?
아, 무슨 이거. 아, 왜?
너 혼자만 먹어?
오던지.
너 혼자만 먹어?
오던지.
너 혼자만 먹냐고.
나 왜 이렇게 심심해?
아, 양심 없는 거 아니야?
지금
어? 뭘 거?
지금 내가 8,000원이 있어. 10,000원이 없어.
어, 오케이. 어,
너 카페를
어. 돈 많잖아. 왜 그리냐? 아, 그러면 바꾸면 되지. 하긴, 야, 그럴 수도 있겠다. 아니, 그럴 수는 전혀 이해가 안 돼. 전혀.
이거 안 하면 10분 시켜잖아.
나 이제 몇 주 지켜봐야 돼. 원래 하던 사람이 거기 자리에서 빠졌었거든? 근데 다시 들어왔대. 몇 주 지켜보고서는 또 그 사람 다시 빠진 거야. 10시에 퇴근했다가 3시에 퇴근, 아, 10시에 출근했다가 3시에 퇴근. 그러니까 너 혼자 치킨 먹어? 너 혼자 치킨 먹냐고.
님 잡아도 돼요?
1,000원만 내놔. <laughs> 1,000원만 내놔. <laughs> 야, 집에 와서 1,000원 뽑아와. 잔돈 가져와. 우리 집에 1,000원 있거든? 아, 그 우리 집에 잔돈 있어. 근데 네가 준 동전 지갑에. 어? 그래서 1,000원 빼가. 너 1,000원 있다니까? 너 그 1,000원 안 가져갈 거야?
내가 뭐? 왜?
1,000원 갖다 줘, 그럼. 1,000원 갖다 줘.
귀찮아.
아이, 씨발.
귀찮아.
알아서 가서 먹고 있어. 내 거 남겨놔. 내 거 남겨놔.
몇 점 남겨놓게.
씨발놈이. <laughs>
100원 남겨놓지 마. 왜 1인 1닭이야. 안 먹어도
나도 안 먹었어.
님 뒤져해도 돼요?
이런, 씨. 알았어, 가.
뒤져해도 된다고?
어.
어?
3시간 남았네.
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는데?
네?
뭐 보고 한 말 아닌데.
네?
에헤라 됐다. 말을 말자.
뭐가 어쩌고 어째?
뭐가 어쩌고 어째? 아, 다리 아파.
아, 민지.
어?
나 A 힐템 하나만 더 있으면 고정합수 가능해.
와, 정말 좋겠다.
와, 다이아가 없으니까 힐템을 못 뽑아. 어떡해? 골드로 뽑을까?
할 수 있는 만큼 해야지 뭐.
그래야 되겠다.
어, 병행이랑 차량 동시 실행이 안 되나? 원래? 진짜 안 되네.
글쎄.
아, 지금까지 안 되는데?
와, 씨발, 10급짜리 대가의 건설 장비 뜨네. 와, C급 이상 안 뜨네.
어, 10시 문 그거 나온다. 청소년 기감. 나 민증 검사 안 하나?
안 해.
<laughs> 그거 할 수도 있거든.
안 해.
온다에 검사하러.
안 한다.
둘째랑 게임하자.
나 게임하고 있는데 이미?
방 어디야?
여기 15번 방.
아, 48골드, 48 다이아 있는데 이걸로 뽑기 해볼까?
자리가 없잖아요.
선물 뽑기 해볼까, 이걸로?
선물 뽑기 지금 비추?
어, 45만 원이 있어.
난 140만.
근데 아, 자리 없잖아요.
내려와 다 끝나가.
아, 원석이라도 있으면 좋은데.
야, 로보리치 클랜 어디지?
어?
로보리치 클랜? 마스터 누굴까?
그, 나비칼, 나비칼.
야, 나 신고할 사람인데 그 사람 있을까? 나비칼?
해보면 되겠지.
웬 신고?
해봐야겠다.
웬 신고?
그냥 더울프라는 사람이 공방에서 자꾸 욕해대가지고.
없어. 몇 번 방?